안녕하세요. 신혼 1년차 된 30대 후반 여자입니다. 저랑 남편은 둘 다 가정사 때문에 가족 간 연을 끊고 살아오다가 만났습니다. 연애할 때 문제는 없었어요. 문제는 결혼 직후부터 생겼어요. 저와 만나기 전에 남편이 사기를 당해 모은 돈의 대부분을 날렸습니다. 그래서 제 돈으로 전세와 혼수를 했어요. 그런데 결혼하자마자 저와 상의도 없이 갑자기 잘 다니던 직장을 그만둬버렸습니다. 저는 몸이 아파 하루 병가를 쓰고 집에 들어온 날 게임을 하느라 제가 들어온지도 모르는 남편을 보고 알게 되었어요. 그날은 직장을 그만둔 지 2개월째 되는 날이었어요. 일이 힘들어서 다른 직업을 가지고 싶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1년이 다 되어가는 지금도 백수입니다. 저는 매일 서서 일하는 캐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남편이 갑자기 폭주하듯이 돈을 쓰더라고요. 연애할 때 돈을 함부로 쓰는 걸 본 적이 없었는데 매일같이 야식으로 시켜먹고 컴퓨터로 게임만 하고 있더라고요. 심지어 게임 스킨이 예쁘다고 70만원짜리 여자 캐릭터 스킨을 사더라고요. 제가 생활비 걱정을 하면 자기가 책임진다. 곧 다시 직장을 구할 거다. 한두 달이면 다 원상복구 가능하지 않냐. 이러면서 정작 책임진 적이 없습니다. 제가 가정에 이렇게 책임감 없이 살면 이혼하자고 몇 번 그랬는데 그럴 때마다 울면서 자기 신세 한탄만 하고 여자는 동정심이 인생 망친다더니 제가 정말 그 꼴이 나버렸습니다. 생활비 적자가 심해서 소액이지만 대출도 받고 돌려막기 하며 살아가니 사람이 사는 게 아니더라고요. 연애 때와는 다르게 남편이 이렇게 변한 걸 보니 이제는 정말 참 말도 안 나오네요.
내보냅시다. 일단 혼인신고 안 한 게 신의 한 수.